링글 틴즈는 제가 엄마한테 시켜달라고 했어요. 안녕하세요. 와부중학교에 다니는 문채린입니다. 링글로 삼 년째 영어 공부하고 있어요. 링글 틴즈는 내가 원하는 시간대에 자유롭게 신청을 해서 수업을 할 수 있어서 좋고요. 반려견 구름이나 미술 같은 제가 좋아하는 주제에 대해서 좀 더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. 제가 관심 있는 주제에 대해서 더 깊이 있게 질문을 해주신 튜터가 있었는데 그분이 좋았어요. 학교에서 배울 수 없는 것들을 배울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. 예전에는 짧게 짧게 단답형으로 대답했었는데 튜터분들의 피드백을 받고서 좀 더 영어에 대해서 자신감이 생겨서 길게 길게 얘기할 수 있게 되었어요. 트롤리 딜레마에 관한 이야기를 수업에서 했을 때 튜터의 의견을 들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. 어렵진 않아요. 저한테 맞춰서 수업을 진행해 주시기 때문에 어, 어렵진 않아요. 링글틴즈란 하고 싶어서 하는 영어 공부.